마타픽티비 시월 이십일일입니다. 국야 분석이고요. 오늘도 국야 세 경기 그리고 배구 두 경기 이렇게 보고 있고, 어, 어제 같은 경우는 야구 어, 정배 요거 두 개 묶어간 건 부러졌는데 요거 기아 역배승, 뭐 현건승, 배구 이렇게 삼 점 오 배당 들어가면서 일단 전체적으로는 또 꽤, 꽤 괜찮은 수익이 났습니다. 그래서 오늘도 최종 조합은, 어, 라인업 뜬 직후에 톡방에 공유를 또 해보도록 할 거고요. 카톡방 참여 원하시면 영상 하단부 고정 댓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배구 두 경기는 요렇게 간다, 요 정도 간단하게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야구 세 경기 일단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기아 한화 경기고요. 기아 선발 이의리 오랜만에 선발로 등판을 합니다. 지금 뭐 발목 인대 쪽 부상이 얼마나 회복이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신인왕 타이틀을 놓고 지금 다시 한번 점수를 따볼 수 있는 기회를 얻었고요. 이번 시즌 한화전 이 승 무패, 방어율 영 점대, 한화전에 뭐 굉장히 강했고 홈에서 지금 경기가 삼 승 이 패, 방어율 삼 점 일공, 확실히 홈에서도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올 시즌 뭐 팔, 구월 흐름 보면 사실 뭐 실점량이 많지 않았고요. 다만 이의리 특징이라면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볼질이 시작되면 걷잡을 수 없는 그런 모습이 좀 종종 나오기는 했는데 그래도 상대가 한화인 만큼 자신 있게 던져주지 않을까, 어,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요. 개인적으로도 뭐 이제 신인왕 욕심이 없다고 할 수는 없겠죠. 그리고 이제 한화 선발 김민우 뭐 바로 직전 경기 케이티전 중간 계투로 나왔습니다. 마침표를 찍었죠. 일 이닝 던져서 일 승 올렸고요. 최근 세 경기, 어, 김민우가 일단 마운드에 오르면 한화는 삼 연승 중입니다. 요런 부분들은 좋아 보입니다. 그리고 뭐 지난해 올해 계속 뭐 이제 기아전을 일 승 일 패, 일 승 일 패, 방어율도 계속 삼 점대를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이고요. 음, 최근 양팀 일단 타선 흐름 보면 한화가 긴 연패를 끊었죠, 어제 경기. 그런데 이제 뭐 타격감은 꾸준하, 꾸준하게, 어, 부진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기아는 의외로 지금 뭐 가을 야구를 포기한 그 순간부터 좋은 흐름이 나오고 있고요. 타선 컨디션도 뭐 상당히 좋아 보이고, 결정적으로 이 경기가 구 위 십 위 간의 대결이기는 하지만 광주 홈에서는 기아가 한화에게 패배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. 상대 전적 홈에서 오 승 이 무 영 패를 기록 중인 기아고요. 이 경기는 선발 투수, 타선 모두 기아 우위로 생각하기 때문에 기아 승. 저는 이 경기 마헨승까지도 괜찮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기아 쪽을 한번 예상해 보도록 하고요.
두 번째 경기 에스에스지 두산입니다. 에스에스지 선발 폰트 올 시즌 두산전 이 승 영 패 방어율 영 점 팔이, 두산전에 상당히 능하고 최근 기록 보면 뭐 맥시멈, 음, 사 실점입니다. 이번 시즌 뭐 사실 보통 좀 점수를 내줘도 사 실점 선에서 계속 막아는 주고 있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나름의 뭐 안정성이 엿보이는 상황에서 올 시즌 두산전 모두 세 번 올라왔었는데 모두 일자책점 이하 강력한 경기력을 보여줬습니다. 더군다나 폰트의 경우 홈에서는 오 승 일 패, 방어율도 삼 점 일사, 확실히 또 홈 경기에 강한 모습도 좋아 보이고요. 그리고 이제 두산 선발은 최원준이고 최근 다섯 경기 봤을 때 삼성전, 어, 뭐 팔 이닝 무실점 뭐 이런 것도 한번 해줬죠. 이제 대체로 그냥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은데 바로 직전 경기 케이티전 오 이닝 사 실점, 뭐 패배했지만 선발 피칭 뭐 이제 투구 그런 능력에서는 문제가 없었던 것 같고요. 두 시즌 동안 뭐 상대전에도 상당히 잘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그래서 일단 선발에서는 이 경기는 승패 결정짓기 어려운 게임 같고요. 어, 최근 두 팀 타선 득점력 봤을 때도 어느 쪽이 나은지 예상이 좀 어렵고요. 선발에서도 뭐 폰트가 상대전에서 조금 우위이긴 하지만 그렇다고 뭐 최원준이 에스에스지전에 뭐 못했던 것도 아니고요. 그래서 이 경기는 그냥 저득점 경기 보겠습니다. 언더로만 한번 보도록 하고요. 구 점 오 기준 언더 예상해 보겠습니다. 세 번째 마지막 경기죠. 엘지 키움 이 연패의 엘지, 지금 이 연승의 키움입니다. 뭐 과연 키움이 엘지를 상대로 스윕을 할 수 있을지 일단 개인적으로 조금 궁금한 경기이기도 하고요. 엘지 선발 임준형입니다. 올해, 어, 후반기부터 네 경기 등판을 했고요. 일 군에서. 바로 직전 경기 경우에 엔씨를 상대로 오 이닝 무실점 좋은 경기를 해줬습니다. 지금 뭐 최근 유이십삼 국대로도 출전을 했었고요. 국제 무대에서도 호투를 해준 경험이 있는데 상당히 기대되는 선발이고요. 어, 퓨처스 리그에서도 상당히 잘해줬습니다. 그래서 오늘 경기도, 어, 좀 기대되고, 어, 무난하게 잘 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조금 생각이 되고요. 근데 이닝은 뭐 긴 이닝 예상하기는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요. 일단 그래도 임준형 잘해줄 것 같은 경기입니다. 그리고, 어, 친정팀을 지금 다시 한번 상대하게 되는 정찬헌인데 키움 이적 후에 첫 번째 엘지 맞대결에서는 무참히 박살이 났습니다. 켈리 선발을 상대로 요 엘지전 한번 올라왔었는데 이 이닝 만에 십이 안타 내줬고요. 칠 실점. 그냥 뭐 초반부터 이미 결정이 나버린 경기였고요. 본인이 뭐 오랫동안 던져왔던 이 잠실에서의 경기이긴 하지만 직전 맞대결 뭐 이 정도라면 사실 엘지 타선이 정찬헌을 완전하게 다 파악을 했다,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. 최근 뭐 기복도 상당히 있었죠. 실점량 기복이 상당히 있었고, 그래서 오늘도 뭐 별다른 기대되지 않고요. 어 뭐 오늘 경기 정찬헌 다시 털릴 것 같습니다. 엘지 승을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고요.
어, 이렇게 되면 이제 세 경기 초안 기아 승, 에스에스지 언더, 엘지 승인데 이렇게 또 배구 두 경기랑 조합을 짜서 최종 공유 저희 카톡방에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으로 오늘 야구 분석 마무리를 하고요. 더 좋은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도움이 되셨다면 한 번씩 꼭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수익 나시길 응원하겠습니다.